수비 잘 되겠지? 병건이. 병건이 있으니까.
되게 창인이 있잖아.
창인이 있으니까. 차라리 창인이랑 병건이랑 바꿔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그거 마태형도 있네.
가운데.
생각
아, 나이스.
끊겼다.
나이스. 가운데. 어? 코너, 코너.
<laughs>
병건. 병건. 창희. 지발. 빈다, 빈다, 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사 대 삼이니까. 오. 어, 이거 다 뚫렸다.
아니야, 창인이
어. 와, 이건 진짜 들어갈 뻔.
들어간 거라 다름없지 사실.
응. 진짜 할 줄 아는 사람이 잡았으면 그대로 골이야. 아, 아, 저거 안 막았으면 바로 뚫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수비가 어영부, 수비가 어영부영하냐.
우와. 안 잡아서 그래.
<laughs>
우리는 뒤에서 말해주잖아.
응.
붙으면 붙으라고 하고 아니면 우리가 막 나가라고 하고 그러는데.
어영부영해. 우리는 너랑 나랑 뒤에서 찔러주는 걸 많이 해서 여기는 찔러줄 만한 애들이 없어.
마태형 정도?
어.
아니야, 창인이도 근데 요즘에는 잘 찔러가지고.
뒤에 빈다, 뒤에!
그러나 뒤에 있는 거 말해줘. 그러나 수비 없으면 말해줘.
뒤에, 뒤에! 오. 아. 가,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너무 튀.
피파 온라인 하네.
파울라인.
천천히.
흘러, 아. 아, 방금 맞, 좀 비었는데. 아.
응, 가만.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막았네. 우리 이제, 아, 이제 새 게임이구나.
응, 세 번째.
병원! 병원 오른쪽 빈다! 아, 병원한테 왼쪽이구나. 우와, 잘 막았다. 어!
근원 good!
가운데.
그렇지.
대형 뛰어, 대형 뛰어, 대형 뛰어.
까비.
어, 맞아. 원래 이거 뛰면 바로 눈 마주치면 패스했어야 돼. 뒤에 간다, 뒤에.
나이스.
아! 패스나 방향 조절이지. <laughs> 빈다, 뒤에 다 빈다. 뒤에 너무 비는데?
수비 진짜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면 그냥 쓰리백 돌려야 돼. 지금 상황에서.
맞아. 공이 왔네.
지금 이 하나 이 이런 식으로 서버리니까 우리가 힘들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대형이 벌써 죽으라 그러는데. <laughs> 쟤 벌써 지쳤어.
형들은 몇 살이죠?
응?
형들은 몇 살이죠?
형들 몇 살이지?
누구?
마태 형이랑 형이랑.
상대, 상대 형들. 마태형 친구들이요?
아, 지금 상대? 아니 아니.
아, 상대? 상대는 나도 모르겠어.
마태형 친구들 아니셔. 우리 병곤이야 나랑
나이 비슷.
스물아홉? 서른인가?
서른 넘으셨을걸? 서른 하나인가 서른이신가? 그럴 거야.
아, 마태형이 좀 동안이에요.
어.
어, 진짜 잘하신다.
아, 동건이 뭔가 템포가 맨날 느려.
뭐야, 뭐야.
<laughs>
아니, 느려. 그냥 뭔가가 아니고 느려.
그렇지. 음.
동건이 막 동선 같은 거 많이 하던데.
그 왜 이렇게 급하게 해? 급하게 하지 마.
아, 나이스. 오른쪽. 아, 늦었다.
아.
오빠,
나이스. 간다, 간다. 앞에, 앞에. 아이고. 어, 골대 비었다. 아.
승규 오늘 이상해.
아, 맞았나봐.
승규 형
나이스.
오.
저번에 여섯 골 넣었던 승균이 아니야.
오늘 뛸 때 별로 안 힘들던데. 음.
근데 우리는 담배 피는 사람 얼마 없지 않아?
여기? 어, 여, 여, 여기는 아예
아까 준비 운동할 때 다
민재, 민재 빼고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힘들어하더라.
뭐가?
담배 피는 사람?
나.
동혁이랑 미...
동혁이.
끝이야, 끝 아니야?
끝이야.
<laughs> 아니, 아까 다 준비 운동할 때 힘들어 보여.
왜?
힘들어 하더라.
아, 그래? 아, 상대분들?
우리 우리.
아, 우리?
아까 막 다
아, 근데 그 대영이랑 누구야?
힘들어 했잖아.
동건이는 옆에서 힘들어 그러던데?
그러니까 나도 요즘 힘든데 요즘 나이가 그런가 봐.
아, 나이스.
나이스.
와우.
오.
간다. 아이고.
아.
쫙 뛰었다. 아.
Good.
우리가 생각보다 템포가 은근, 템포가 은근 빠르.
응? 오늘?
어.
오늘 상대가 좀 쉬엄쉬엄 뛰는 팀이라 오늘 템포가 빠른데 우리도 되는 것 같아. 오늘 같은 날 많이 맞춰봐야지. 아까 민재도 딱 슈팅 찬스가 딱 생기잖아.
압박이 없으니까.
저희 진짜
음, 오늘 좀 편하게 하기 좋아.
뭐야 저거.
그러니까 편하게 하고 천천히 해도 돼.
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우리.
당연히. 와. 와.
나이스. 아, 아깝다 아깝다. 승규 아깝다.
대형 뒤에 쫙 빈다. 어우. 저분이 좀 하고 계시네.
지금 공 패스하신 분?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저분이랑 여기 이분이랑.
Nice. Wow.
오. 야, 이거 불안해, 근데. <laughs>
Clear가 없으니까.
오.
우와!
이거 잘하네. 아.
그렇지. 창인이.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그렇지.
가운데. 아. 음. 음. 까비. 노두진, 노두진, 노두진.
Good.
나이스. 저 봉지는 뭐지? <laughs> 아, 이거 잠.
훌리건이 두고 간 거야.
아.
<laughs> 저 정도면.
줄게 같은데. 응?
벌려. 그렇지.
이야.
카운터. 그렇지. 없으면 천천히 끌고.
왼쪽, 오.
나이스. 와우. 까비.
아.
<laughs>
어, 오.
나이스.
패스가 되네.
<laughs> 패스가 돼버렸네.
어우 씨. 나 구경하느라 찍지도 못했어.
아, 진짜.
씨, 씨, 욕 먹겠다. 미안하다 얘들아. 욕 먹겠다.
정건이 찔러, 어?
되지 않을까?
어, 못 잡아, 못 잡아. 정건이 못 잡아.
아, 마지막 아웃 하겠습니다.
이런 거 <laughs>
이거 원래 잡아야 되는데.
어?
우리 우리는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안 달려. 나도 안 달려 이런 거.
아, 그래?
어, 이런 거 안 달려. 그러니까 줄 거라는 생각을 아예 안 해.
때릴 것 같은데? 아, 끝났다.
네, 경기 종료하겠습니다.